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방위 기술에서 가장 흥미로운 발전 중 하나인 대한민국의 차세대 무기 체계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국은 방위 혁신에서 빠르게 세계적 리더로 자리매김했고 이 무기는 그 성과의 증거입니다. 첨단 기술과 실전성, 전술적 준비성을 결합한 장비에 관심이 있든 안보에 관심이 있든 또는 미래의 국방 기술이 궁금하든지 간에 이 리뷰는 외관, 내부 시스템, 성능, 안전 기능, 차별점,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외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외형은 한눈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매끈하면서도 위압적인 디자인은 단순한 외형 미학을 넘어 효율성과 생존성을 염두에 둔 결과입니다. 각진 표면과 스텔스 지향의 형상은 레이더 탐지율을 낮춰 전자전 환경에서 우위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경량 복합 장갑 소재를 활용해 전통적인 구조보다 강하면서도 가벼운 점이 특징입니다. 외부에는 미션에 맞춰 추가 장비를 장착할 수 있는 모듈형 장착 포인트가 통합되어 있어 임무 특성에 따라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기존 설계와 달리 여기에 보이는 모든 요소는 열신호 감축, 공기역학 최적화, 혹독한 환경에 대한 내구성 향상 등 실용적 목적을 갖고 설계되었습니다. 요약하자면 외관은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전술적 필수 요소가 결합된 산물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한국이 현대화에 얼마나 큰 투자를 했는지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유인 체계의 경우 조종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고 직관적인 디지털 화면들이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전통적 수동 레버를 대체한 스마트 제어 장치는 운영자가 여러 시스템을 매끄럽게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고급 통신 장비는 지휘 네트워크, 드론, 아군 시스템과 연결되어 완전한 전장 통합 생태계를 구성합니다. 승무원의 피로를 줄이기 위한 충격 흡수 시트, 기후 제어, 소음 저감 설계도 갖추고 있어 장시간 임무 수행 시에도 집중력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자율 또는 반자율 구성에서는 내부에 탑재된 첨단 AI 컴퓨터가 목표 식별, 항법, 방어 프로토콜을 최소한의 입력으로 관리합니다. 단순한 작업 공간이 아니라 미래형 지휘 허브라 부를 만합니다. 성능을 이야기할 때 이 무기는 진가를 드러냅니다. 한국은 강력한 추진력과 정교한 목표 탐지 시스템으로 경쟁 제품들과 차별화했습니다. 더 빠른 속도, 더 긴 작전 반경, 높은 명중률을 제공하며 동급에서 돋보이는 성능을 발휘합니다. 추진 효율과 에너지 관리를 혁신해 연료나 전력 소모를 줄이면서도 더 멀리, 더 오래 작전할 수 있게 설계된 점은 장기간 작전에서 큰 이점입니다. 무장 시스템은 정밀유도 기능을 갖추어 전자전이 심한 환경에서도 정밀 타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도심, 사막, 해상 등 다양한 지형에서 효율을 잃지 않고 운영할 수 있는 적응성이 성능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속도, 파워, 다목적성의 균형으로 세계적 수준의 방위 자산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합니다.
다음은 안전 기능입니다. 군사 장비는 높은 파괴력만큼이나 승무원과 아군의 안전도 중요합니다. 유인형 모델에는 폭발 저항 구획, 자동 소화 시스템, 비상 탈출 장치 등이 포함되어 생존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자율형 모델에는 우발적 아군 표적화를 방지하는 강력한 실패 방지 장치가 탑재되어 국제 안전 기준을 준수합니다. 차폐된 전선, 보호연료 탱크, 충격 저항 장갑은 적의 공격과 우발적 결함으로부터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무엇보다 사이버 보안이 시스템에 기본적으로 통합되어 있어 해킹이나 전자교란으로부터 보호됩니다. 즉 물리적 안전은 물론 디지털 안전까지 고려한 설계입니다. 이제 이 무기의 차별화 포인트, Unique Selling Points를 강조해 보겠습니다. 첫째, 모듈성입니다. 다양한 payload, 센서, 통신 장비를 교체해 정찰부터 직접 교전까지 임무에 맞게 빠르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스텔스 기술, 레이더 흡수 재료와 저배출 설계로 탐지를 회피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셋째, 통합성, 드론, 위성, 동맹군의 방위 네트워크와 원활히 연동되어 네트워크 중심 전장에서 강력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넷째, 비용 대비 성능, 한국은 첨단 장비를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생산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어 국제 수요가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간과 AI 위 협업 설계, 완전 자율부터 유인 운용까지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어 미래 전장에서의 다양한 운용 시나리오에 적합합니다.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면 구성과 구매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한국의 전략은 보통 서방의 동급 장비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성능의 미 유럽 제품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낮은 가격대에 제공되면서도 동등하거나 우수한 기능을 갖춘 경우가 많습니다. 합리적 가격대와 신뢰성 높은 사후 지원은 여러 우방국이 예산을 절감하면서도 전력을 현대화하기에 매력적인 선택지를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의 차세대 무기는 현대방위 설계에서 주목할 만한 도약을 보여줍니다. 미래지향적 외관과 지능형 내부, 탁월한 성능, 견고한 안전장치, 그리고 다양한 차별화 포인트까지 결합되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적 리더십의 상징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져 많은 국가의 방위 현대화 계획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은 이제 국제 방위 시장의 참가자를 넘어 경계를 넓히는 혁신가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군사적, 기술적, 전략적 관점 모두에서 이 무기는 내일의 전장을 재정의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